예, 사랑하는 성도님들, 2021년도 또 2022년도 송구영신 예배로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교회 예배당에서 또 예배를 사모하며 한 걸음으로 달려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예, 우리 항상 예배 드릴 때 이렇게 인사를 나눴잖아요. 그죠? 우리 교회 좋은 교회, 광기교회, 축복교회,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렇게 인사를 나눴는데 우리가 한동안 못했어요. 그죠? 그렇지만 마지막 날이기도 한 이날 같이 한번 앞뒤 좌우로 그렇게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교회 좋은 교회, 광기교회, 축복교회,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시작! 우리 교회 좋은 교회, 광기교회, 축복교회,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그리고 이런저런 여러 가지 또 한계와 제약과 여러 가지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금 저희가 모여서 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 한 해 동안 여러분 모두가 수고하셨잖아요. 그죠? 또 역시 마찬가지로 앞뒤 좌우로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한다고 사실 향기로운 미소와 웃음은요, 서로에게 힘이 되고 서로를 또 행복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그 코미디언들 이렇게 진행하는 프로 중에 뭐 웃으면 복이 와요인가 뭐 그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행복하기 때문에 웃을 수 있고요. 행복하기 때문에 미소를 지을 수도 있지만 그 반대도 가능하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웃으면 행복해질 수가 있고요. 또 미소를 지으면 복이 덩굴째 굴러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가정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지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사실 작년에 송구영신 예배를 못 드렸어요. 그죠? 신년 예배도 못 드렸고요. 성탄절도 아마 제대로 못 드렸던 것 같아요. 온라인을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소수의 인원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또 온라인 유튜브 실시간 예배를 통해서 예배 드리실 수 있는 분들은 또 예배에 참여하시기도 하고 그렇게 현장 예배하고 유튜브 온라인 예배 두 종류를 이렇게 같이 진행을 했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광기교회가 굉장히 이 경서노회 안에서도 그렇고요, 김천 동시찰 안에서도 그렇고, 물론 뭐 도심지에 있는 교회들은 그런 방송 시스템이라든가 장비들이 잘 갖춰져 있고 이미 이전부터 그런 내용들을 잘 활용했기 때문에 크게 뭐 지장은 없었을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방에서 이렇게 홈페이지를 만들고 유튜브 실시간 예배를 운영한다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우리 경서노회 안에서도 이렇게 운영했던 교회가 많지 않아요. 동시찰 교회도 저희 교회가 하는 걸 보고서 홈페이지도 막 만들고 유튜브 온라인 예배를 막 실시하고 막 따라오는 거를 봤다는 겁니다. 우리가 알듯이 또 공무원들과 또 면에 있는 또 공무원들이 또 찾아와서 계속해서 예의주시하고 온도 측정했습니까? 아니면 몇 명이나 와서 참여를 하고 있습니까? 이름은 적었습니까? 전화번호는 적었습니까? 온도 측정할 때 그 온도를 정확하게 기입했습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감시 아닌 감시의 눈길을 주면서 이런저런 모습으로 현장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곤혹스러웠고, 여러분들은 또 알 수 있을지 모를지 모르지만 저에게는 늘 언제나 뭐 의료계 쪽이나 아니면 요양센터 같이 운영하시는 분들도 늘 언제나 시청에서 공무원들이 이렇게 연락이 오듯이 저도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시청에서 연락이 와요. 항상 또 더욱이 수요일 날과 주일날 전에 딱 9시쯤에 문자가 강하게 옵니다. 제발 가급적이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을 삼가십시오. 모여서 예배를 드릴 때 찬송 소리를 크게 내지 마십시오. 기도를 통성으로 하지 마십시오. 그런 제약 조건들이 몇몇 가지가 딱 이렇게 규정화되어서 저한테 날라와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것을? 과연 기독교인들이라고 했을 때 현장에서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도 좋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또 피해를 주면 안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알듯이 우리 광기교회가 또 이 내동마을 한복판에 또 있다 보니까 우리 광기교회가 주변에 있는 마을 주민들에게 이러한저러한 모습으로 선한 영향을 줄 수도 있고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면 아무리 우리가 복음을 들고 전도를 해도 역효과가 날 수가 있다는 거죠. 듣지를 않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좋은 영향, 선한 영향을 끼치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아유 누구 엄마 다음 주에 우리 광기교회 한번 가지 않을래요? 아유 누구 어머니, 아유 누구 아버님 같이 한번 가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것들을 나름대로 잘 또 따르고 지키면서 우리가 또 해야 할 수 있는 것들 또 최선을 다해서 또 유튜브 실시간 예배를 또 진행을 하고 현장 예배 또 소수의 인원들이 드릴 수 있는 것을 또 진행하고 그렇게 진행을 해왔다는 겁니다. 이것은 목회자 한 사람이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 성도들이 또 여러 공공직장 또 가운데서 근무를 하다 보면요, 교회 예배 오는 것에 대해서 굉장한 제약을 받지 않습니까? 그죠? 어쩌다가 교회 예배 한번 드리는 것도 이런저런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죠? 이미 회사 직장에서 다 보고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몇 날, 몇 월, 며칠에 어디에 가서 예배를 드렸다. 어디에 가서 모였대더라. 라고 하는 것. 뭐 몇 명 정도가 모였고 그 안에서는 뭐 정부에서 허락한 정도의 범위 내에서 예배를 드렸으니 크게 지장 없을 것 같다. 뭐 그런 여러 가지 내역들을 다 보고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그런 여러 가지 제약들이 작용을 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를 하나님께 이렇게 공개적으로 또 드릴 수 있고, 비록 우리가 마스크를 착용하고 또 적정한 우리 나름대로의 또 생활을 청결하게 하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 올해 한두 번 정도 제가 언급해 드리긴 했으나 지금 한국교회가 100명 이상 되는 교회가 1만 명 교회가 사라졌습니다. 1만 명 교회. 엄청난 거예요. 광기교회 정도 되는 교회가 10,000개가 사라졌다는 거예요. 엄청난 거예요. 지금 한국 교회가요, 한국 사회 가운데 엄청나게 추락을 하고 있어요. 여러 종교들이 있지만 그 중에 기독교가 가장 지금 추락하고 가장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심각한 위기 상황이 아닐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시 말씀을 붙들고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운동이 지금도 재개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경서노회 안에서도 요 며칠 전에도 우리 교회에 또 헌신예배 가운데 오셨던 그 예담교회도 그렇고 또 양은교회도 그렇고, 사실 주사역이 교회 사역이 아니에요. 주사역이 우리가 알고 있는 예담교회는 병원 사역이란 말이죠. 병원에 있는 환자들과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드리고 또 경배를 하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 살아계심을 흠모하면서 그들이 모이는 것, 그것이 주사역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2년 동안 전면 통제를 돼서 그 주사역을 감당하고 있지 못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까? 지난주에 오셨던 양은교회 목사님 같은 경우에도 주사역이 교회 사역이 아니고 아동센터 사역이에요. 아동센터. 지역에 있는 아이들이 방과 후에 모여서 거기서 여러 가지 특별활동들을 진행하고 교제하면서 또 시간을 적절하게 할애해서 예배도 드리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시간들도 갖고 그 사역을 하는데 굉장한 지금 지장을 받아서 절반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절반으로.
그러니까 이런저런 모습으로 한국교회가 넘어야 할 산들이 너무나 많은 거죠. 지금 전도를 한들 전도가 되겠습니까? 누구누구를 통해서 전도를 했다 할지라도 그 교회 가운데 얼마만큼 정착할 수 있을지 사실 물음표이고 미지수라는 거예요. 코로나라고 하는 것이 완전한 치료제가 나왔지 않았음으로 인해서 또 다른 변이 바이러스가 나타나기 시작을 하게 되면 또 다른 또 백신 접종을 또 주사제로 맞아야 되는 그런 사태와 상황들이 계속해서 벌어진다는 겁니다. 우리는 코로나 시대를 계속해서 갈 수밖에 없어요. with 코로나의 이제 시대를 우리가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치료제는 여전히 등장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고, 누구라도 한번 감염이 되면은 그 한 사람에게만 딱 이렇게 적응이 되는 것이 아니고 주변의 수많은 사람들을 합시간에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에게 전염을 일으키고 확산 속도를 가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경계를 해야 되는 것이고 그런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 우리가 코로나가 오기 전에 우리의 삶은 너무나 지극히 자연스러웠잖아요. 그죠? 자연스럽게 우리 교회 공동체가 예배를 드리고 식탁에서 맛있는 식탁 교제를 하고 또 담소를 나누고 같이 또 차 한 잔을 자연스럽게 마셨던 것이 아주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상이었고 아주 편안한 일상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다 제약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 그 뒤로 식사 한번 제대로 교회에서 해본 적 있습니까? 한 번도 못했다는 거예요. 어디 차 한 번 제대로 우리가 편안하게 마셔본 적 있습니까? 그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것도 소수 인원들만. 그것도 어쩌다가 이제 어느 정도 그것이 풀어졌을 때, 뭐 시내에 있는 식당에 있는 사장님한테 사정사정해서 우리가 거리두기를 하고 적정한 그 명수에 이렇게 제한해서 식사를 할 테니까 허락을 해달라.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삶을 영위해왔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카운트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감사를 카운트할 수 있어야 돼요. 신자의 본분이 그렇다는 겁니다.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릴 수 있는 것, 그것이 믿음의 백성들의 본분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는 어려운 시기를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2022년도에도 어려운 시기가 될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요, 또 이런 어려운 시기 속에서도요, 우리 광기교회가요, 또 우리 장로님들, 우리 당회를 중심으로 또 우리 장로님들과 더불어서, 우리 또 항존직과 더불어서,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들, 또 안수집사님들, 또 우리 은퇴하신 또 선배님들, 또 우리 봄나들이에 있는 목사님들, 또 봄나들이가 아닌 우리 또 마을에 살고 계신 우리 목회자 가정, 또 출석하시고 있는 우리 목회자 가정, 우리 한마음 한 뜻으로 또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가면서 지금 우리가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상당히 많은 지금 개척교회가 막 이제 발돋움을 하기 시작을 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경험하면서 이제 전도를 막 하기 시작했다는 거, 2년 전에. 그런데 흑수무택으로 모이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지금 엄청난 곤욕을 당하고 있고 엄청난 지금 고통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그렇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포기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기 전에, 모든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기 전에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예전에 우리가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가 여러 가지 악조건 속에서도 여러 가지 불가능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가능한 것들을 찾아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들을 우리가 헤아리면서 이렇게 우리가 예배 가운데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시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빼앗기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우리 가정과 또 교회 가운데 소망할 수 있는 것들, 또 기대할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꼼꼼히 또 챙기면서 또 2022년도를 또 새롭게 대망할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 가운데 충만하게 있어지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오늘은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성도가 되자라고 하는 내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모세는요, 출애굽 제2세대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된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던 믿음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광야 노정의 삶을 살면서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그들은요, 애굽에 있을 때는 정말 편안했던 삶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께서 양식을 공급해 주시지 않으면 먹을 양식이 없어서 헐떡헐떡 거리는 그런 삶을 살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고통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마실 물이 없어서요, 목이 말라 갈증을 느끼고 생명의 위협을 느꼈다는 겁니다. 수많은 독충이 있는 그런 곤충들이 광야 가운데 많이 있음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노정의 삶을 살다 보면 언제 어떻게 그 독충들에 의해서 물려서 죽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생명의 위협 가운데 놓여져 있었다는 거예요. 일교차가 심하기 때문에요, 저녁에는 극심하게 춥습니다. 낮에는 너무나 50도, 60도에 육박하는 그 불볕더위 때문에 더워서 죽을 지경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향해서 원망을 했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했어요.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정말 물 때문에 고생 안 했고 먹을 것 때문에 고생 안 했고 이렇게 잠자리 때문에 고생을 안 했는데 우리가 허구한 날 텐트를 치면서 이동을 해야 되는 이 기가 막힌 사연들이 왜 우리에게 있어야 되느냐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항거하고 모세를 향해서 항명하는 사태가 하루가 멀다 않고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을 때, 모세를 향해서 원망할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하는 소리를 다 응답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밤에는 따뜻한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고 낮에는 시원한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풍족하게 먹을 수 있도록 만나를 공급해 주셨어요. 특별한 만나를 공급해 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거 말고 고기가 없는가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또한 메추라기 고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풍성하게 먹이셨다는 거예요. 마실 물이 없을 때 사막 한가운데 있는 그 광야와 같은 그 상황 가운데 아무런 물이 없는데 그 물이 없는 그곳에 바위돌을 깨뜨리셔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을 공급해 주셨다는 거예요. 수많은 독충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마 물을 뜰 텐데 하나님께서는 그 곤충들, 독충들을 지나가게 하셨다는 거예요. 수많은 외세가, 수많은 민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려고 호시탐탐 노렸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적의 세력들을 막아주셨다는 거예요. 모세는 여기서 하나님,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은혜 내려주셨던 하나님을 잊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잊지 말라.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광야에서 이 험난한 노정의 세파를 왜 이동시키셨는가가 말씀 가운데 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말씀 가운데 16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16절에 우리 자막을 통해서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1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같이 시작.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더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여정의 삶을 살게 하신 것은, 궁극적인 것은 축복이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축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가운데 개입하심을 통해서 아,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이 세상에 어떠한 험난한 환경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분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아는 거예요.
광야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우리들의 아버지시지. 아, 하나님은 우리들의 인생의 주권자시지. 주권자라고 하는 존재, 아버지라고 하는 존재는 자녀를 책임지는 존재잖아요. 그죠? 그 주권자의 통치 아래 있는 백성들의 인생을 책임지는 분이 주권자예요, 주권자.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고 하는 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아가는 것이 광야 노정의 훈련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선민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수많은 환경 가운데 억지로 억지로 내가 정말 노력해서 피 터지게 치열하게 살아가는 삶이 아니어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품고 살아간다면, 그래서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상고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늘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렇게 자수성가하기 위해서 정말 생명을 걸고 쎄빠지게 그렇게 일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자연스럽게 들어오면 모든 것이 순조롭게 다 풀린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을 찾으면 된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면 된다라고 하는 인생 처세와 방법론을 배우는 시간이 광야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왜 가나안에 이제 머지않아 들어갈 그 출애굽 2세대들 앞에서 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고 했겠습니까? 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고 했습니까? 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요, 하나님을 찾지 않아도 먹을 것이 너무나 풍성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아도요, 광야 생활에서 텐트를 치면서 동쪽으로 가고 서쪽으로 가고 남쪽으로 가고 북쪽으로 가고 그렇게 이동 생활하는 유목 생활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어도요, 그저 적당하게 장소를 잡고 예쁘고 그림 같은 그런 아름다운 집을 짓고 정착 생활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도요, 얼마든지 물을 공급받을 수가 있고요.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많은 소유물을 획득하고 소유물들을 더욱더 증가시킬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지 않아도 되고, 하나님을 부르지 않아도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가나안 땅의 사람들처럼 풍성한 삶을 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는 하나님은 눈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눈에 안 보여요. 그러니까 광야 생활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모세가 나타나지 않으니까 아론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에게 인도해달라고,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달라고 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가면요, 손가락 마디만한 우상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 크고 작은 우상들이 너무나 많아요. 눈에 보이는 우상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마지못해서 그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드리는 것보다 차라리 눈에 보이는 손가락만한 작은 우상들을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주머니에서 꺼내면서 예배드리고 경배하는 것이 훨씬 더 낫지 않겠느냐? 왜 눈에 보이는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 우리가 경배할 필요가 뭐가 있겠는가? 그러면서 출애굽 2세대들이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망각할까 봐, 하나님 없이도 살아도 된다라고 하는 것이 생각할까 봐 모세가 이렇게 정말 절절하게 하나님 잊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이 세상 살아가는 그 능력이 어디서 오는 겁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능력을 갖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우리 아까 이 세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마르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속에 사라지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아시죠? 우리가 이 세상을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야 돼요. 똑같이. 세상에 살아가는 삶, 그게 딱 끝이에요. 그게 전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어떻습니까? 다시 우리가 새로운 에덴을 만들어가는 삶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 세상 가운데 만들어가는 삶이라는 거예요. 누가 그런 축복을 주셨으며 누가 그런 특혜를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억지로 억지로 바둥바둥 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지면, 그 삶이 우리에게 풍성하게 주어지면 우리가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이 세상 가운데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우리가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빼앗기면 안 돼요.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기면 안 돼요. 그러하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되고, 최악의 조건 속에서도 아 끝났어 그만해 그게 아니라 최악의 상황에서도 아니야, 거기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바로 거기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면 우리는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가 있어라고 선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나안 땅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저주였습니까? 축복이었습니까? 분명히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의 여러 파편 조각들인데 축복의 파편 조각만을 붙들고 그것이 전부인 것으로 착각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지만 축복의 원산지이신 하나님을 붙들고 살면 얼마나 많은 축복을 누릴 수가 있겠습니까?
이 세상 가운데 눈에 보이는 것이 축복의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축복을 베풀어 주시고 제공해 주시고 공급해 주신 그 하나님만 우리가 붙들고 살아간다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고만 살아간다면요, 우리의 인생은 성공한 인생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백성들이에요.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살 수 없듯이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메마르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충만하게 부어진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은 하나님과 함께 동반하는 인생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시면서 은혜로 2021년도를 마감하시고 또 은혜로 우리가 2022년도를 새롭게 준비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과 우리 광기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하늘문이 열려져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 가운데 충만하게 있어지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